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두 학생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니다. 두 명의 아이가 있어요. 학생 아이가 있는데 한 학생은 아침에 눈을 뜨고 나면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오늘 또 공부해야 하는 거야. 이거 학교 가기가 싫은 거예요. 한숨을 탁 쉬면서 그런 아이가 있고, 또 어떤 아이는 어떻게 하냐면은 눈을 딱 뜨자마자 야, 오늘은 또 뭘 배울 수 있을까? 어? 무엇을 배울까? 이렇게 설렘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 두 학생의 하루는 어떨까요? 아이, 또 학교. 아이, 신나. 이 두 아이의 그 하루는 어떨까? 뭐 하루가 아니라 정말 같은 교실이고 같은 수업을 받는 이 모두가 같은 조건에 있는 이 두 다른 마음을 가진 이 아이들의 하루의 시작이 과연 그 하루를 어떤 하루로 만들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 이 두 학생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제가 조금 해봤어요. 여러분 어때요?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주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오늘 아침에 어땠어요? 아씨, 또 교회 가야 돼. 아이, 이랬어요 혹시? 뭐 그럴 수 있죠. 아니, 오늘 말고도 평상시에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 진짜 기도 생활도 해야 되고, 아이 참 성경도 읽어야 되고 말씀도 봐야 되고, 아이 무엇보다도 이거 십일조도 해야 되고 이거 아이 정말 이런 생각도 혹시 막 드나요? 혹시 그런 생각이 먼저 떠오르신다면 조금 우리가 신앙을 그저 그냥 의무감으로, 아까 얘기했던 그 의무감으로 그냥 해야만 하는 어떤 무거운 짐으로 이렇게 여기지 않는가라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때로는 그렇죠. 힘들고 어렵고 그럴 때 뭐 좀 그렇잖아요. 아까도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오늘 6월 마지막 주 예배예요. 27번째. 2025년도 지금 중간을 막 지나고 있는, 중간을 지나서 25년도 중간이 딱 이제 지나죠. 올 한 해의 중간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 번쯤은 답을 해보고 싶은 중요한 질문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는 신앙을 의무의 멍에를 지고 살고 있지는 않을까? 아니면 특권의 어떤 왕관을 쓰고 있지 않는가? 요 질문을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의무냐? 특권이냐? 이 질문에 앞서서 먼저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우리에게는 명확한 소명이 있습니다. 동의하시죠? 마태복음 22장 37절 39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크고 첫 번째 계명이다. 뭐 이웃도 사랑해라. 이런 거. 둘째도 그렇고 그냥 only one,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서 마태복음 또 28장에 보면은 19절과 20절의 말씀 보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지상 최대의 명령 있잖아요. 대위임 명령이라는 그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뭐라고요? 침례를 베풀고, 그죠? 내게 너희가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고 지켜 행하게 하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지상 최대의 명령이 있어요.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그런 선택 사항이 아니고요. 진짜 그냥 내 마음 내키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특별한 거예요. 마치 우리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 몸 안에, 우리의 몸 안에 DNA라는 게 있잖아요. 그 DNA에 새겨놓은 어떤 삶의, 그리스도의 삶의 방향이면서 아주 지극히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행해져야 되는 게 소명인 것 같아요. DNA 아시잖아요. 그죠? 그거 같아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래서 뭐 마치 진짜 새가 날아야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물고기가 헤엄쳐야 되니까 당연하지 않아요? 새가 날지 않으면 닭 되는 건가요? <laughs> 새가 날지 않으면 새가 아니잖아요. 물고기가 헤엄치지 않으면 더 이상 물고기 안 되고. 아무튼 그렇게 아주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 모든 것들, 이것이 그때 그런 새와 물고기, 짐승들이 하는 것처럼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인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까 제가 두 학생의 이야기를 한 것처럼 똑같은 우리가 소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겪는 그 경험, 또 그에 따른 우리 어떤 신앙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요. 마치 그 학생들처럼 에이씨 하는 거하고 오 이렇게 하는 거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예배를 우리가 대하는, 우리 예배를 대하는 이 태도 어떤 것 같아요? 또 기도에 대한 생각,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말씀에 대한 것, 나아가서 헌신이나 드리는 거, 또 섬김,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에 우리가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저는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진짜 의무감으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했다면 오늘 정말 저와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되돌아보고요. 한번 참 또 다른 어떤 다짐, 아니면은 한 번 더 다짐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씩 좀 살펴보기를 원해요. 먼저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에요, 예배는. 예배는 거룩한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는 우리에게 허락된 특권이에요. 말이 좀 길긴 하지만 의무가 아니고 특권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 거룩이란 말 알죠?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분리된 거예요. 시편 84편 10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서 있는 것이 좋으나이다. 아멘. 세상에 아무리 가가지고 삐까번쩍보다 내 하나님의 이 성전의 문지기로 결국 예배자로 서 있는 것이 그 어느 것보다도 넘버원이에요. 거저 그냥 주일이 돼가지고 아, 또 일요일이네 이런 생각이 아니고, 야, 정말 하나님 이 죄인을 진짜 이 거룩한 예배, 거룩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그 사랑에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게 정말 이게 경이로운 일입니다. 나 같은 놈을 아, 주일에 내가 가야지 이게 아니라 그 경이로움 앞에 선다는 그 놀라움, 그 특권을 여러분 우리는 누리는 거예요. 잠깐의 생각의 차이겠지만 이렇게 달라요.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2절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야, 이게 참 얻었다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준 거잖아요. 성소에, 우리 하나님 전에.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깨끗하게 피의 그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함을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걸 봐요, 지금. 그렇죠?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그 예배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저와 여러분들께 허락하신 거예요.
자, 예배는 그래요. 두 번째로 기도, 아까 얘기했죠. 기도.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냥 해야 되는 이 기도는 그 의무가 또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어떤 직통 대화의 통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의 어떤 통로예요. 진짜 이게 너무 대단한 거거든요, 이 기도가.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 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는, 너라는 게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게 하나님께서 내게 부르짖으라. 기도해. 이 특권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한다는 거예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기도가 그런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권으로 허락하신 거예요. 기도를 놓고 생각하면서, 아, 하긴 해야지. 기도 뭐 남들 다 하는데. 이런 어떤 채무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과의 다이렉트한 직통전화가 딱 있는 거예요. 직통전화 연결이 되어 있다. 이 놀라움으로, 그 놀라움으로 여러분 기도를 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처럼 기도의 특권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정말 축원드립니다. 이 장난 아니에요. 기도 진짜. 여러분 많이 진짜 경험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직방으로. 그래서 저는 농담 삼아 그래요. 저한테 뭐라고 이렇게 들이대는 사람 있잖아요. 그럼 제가 이래요. 아, 하나님한테 기도한다. 그 사람은 뭐 네가 뭐 이럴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마음에 품고 있는 나 기도한다 이 말은 그 사람 진짜 내 속을 알았으면은 기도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이럴 거예요 아마. 기도 하나님과의 직통이에요. 여러분들 각기 갖고 있죠? 기도의 끈, 기도의 라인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림이에요. 드림. 야, 이 드림. 내게 없습니다. 어디 내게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 다, 그렇죠? 드림, 뭔가 이렇게 드리는 거, 헌신하는 거, 이 섬김, 우리의 작은 드림과 헌신, 이 섬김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의 건설의 초석이 되는 것들이에요. 뭘 짓더라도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의 작은 드림이에요. 헌신이고. 이것들이 모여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해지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거예요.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나가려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작은 헌신이 필요한 거예요. 불평보다는. 그죠? 자그마한 그 드림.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초석이 되는 그 일에 동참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특권인 거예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말라기서 3장 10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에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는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냐. 시험해봐라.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이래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 억지로 하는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즐거워, 즐거워, 내가 즐거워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합니다. 즐거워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몸을 드립니다. 즐거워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드립니다. 그러한 작은 드림이나 헌신이나 섬김이 바로 바로 그것이 아무나 드리는 것도 아니고 특권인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이걸 꼭 내야 되는 거야? 나 진짜 아닌 말로 정말 나 진짜 자고 안 자고 뼈 빠지게 내가 이렇게 생각, 이거 왜? 나 다른 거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이거 얼마짜리 매니큐어인지 아세요? 50불이나 드린 매니큐어인데 내가 이걸로 어떻게 설거지를 해요? 혹여 이런 마음이 아니고 몸은 어때요? 그 하나님 그 일에, 하나님 나라의 그 건설을 하는 그 일에, 초석을 만드는 그 일에 지금 동참한다는 걸 얼마나 큰 복이에요. 그죠? 넘치도록 하나님께 부어준다잖아요. 그냥 마구 그냥 하늘에 보고를 열어서 기쁨으로 드리고 헌신하며 섬길 때 그 드림은 더 이상의 이 부담이 아니고요, 영광이 되는 것이에요. 또 그 일이 우리에게는 하늘의 복을 누리는 정말 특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하늘의 복을 누리는. 아유, 여러분, 하늘의 복을 누린다는 게 얼마나 이 대단한 겁니까? 그 특권을 갖는 거예요.
지금껏 설명했듯이요, 의무와 이 특권, 이걸 통해서 우리가 차이가 있는 거 지금 아시겠죠? 그죠? 그 결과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요, 의무의 신앙으로 살 때 우리는 참 어떻게 보면 지치고, 또 의무를 할 때는요, 이렇게 남하고 비교하게 돼요. 비교를 하면 어떻게 해요? 저지하잖아요. 비판해버리잖아요. 나는 정말 나 진짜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맨날 뺀질대고 저거 아무것도 안 하네. 이렇게 비교하고 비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우, 왜 저래 저희는 아유, 판단하고. 그러고 나서는 또 뭐 해야 되면 아우, 저걸 이걸 언제 다 해. 솔직히 저도 그럴 때가 많아요. 왜냐면은 제가 옛날에 아프리카 선교를 갈 때 약을 굉장히 많이 우리 간사님이 주문을 해가지고 각양의 약들 많아요. 뭐 종류도 많고. 근데 그때 좀 많이 배우긴 했지만 그 많은 약들을 가져가면 뺏기니까 요만한 봉다리에 각각의 일일이 몇 개씩만 딱 넣어가지고 한 가정에 하나씩 주려고 그걸 도대체 몇 개 만들었어요. 우리가 엄청 많. 그거 만드는데요. 제가 그걸 보고선 앉아가지고 아이씨, 이거 문제 다 아니야. 그렇잖아요. 수백 개가 수천 개가 있는 그 약을 갖다가 그거를 조그만 봉다리에 하나씩 넣고 좀 매야 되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무슨 약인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유통기간도 있어. 그래가지고 날짜도 쓰고. 아, 저도 그랬어요. 이거 언제 다 하냐. 근데 그냥 하고 보니까 또 그게 은혜로 오더라고요. 은혜로. 결국 그렇게 생각을 시작을 하게 되면 이 신앙이 그냥 무거운 짐이에요. 그러나 그에 반해서 이 모든 것들이 특권이야. 우리에게 주어진, 내게 주어진 아주 특권이야. 특권은요, 이 권리하고 달라요. 특별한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거거든요. 이 특권을 딱 그냥 와, 나 특권. 만약에 그런 생각으로 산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신나죠. 이 놀라운 은혜에 막 감탄하죠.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어디까지 가게 되면요, 금은보화를 땅에 묻어놓은 것처럼, 그걸 묻어놓은 땅에 묻어놓은 금은보화를 발견한 것처럼 이거를 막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 알리고 싶은 거예요. 이 귀한, 이 좋은, 이 기쁨, 이 은혜를 옆에다가 다 알리는 거예요, 자꾸. 그게 뭐예요, 결국은? 전도죠. 그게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특권으로 생각한다면 여러분 궁뎅이가 들썩들썩 해야 돼요. 찬양할 때도 궁뎅이가 들썩 해야 되고요. 정말 신앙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그 사랑의 어떤 도가니다 이러면 그냥 바깥에 나가서 전도해야 되고요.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혼자 누릴 수가 없어서 나누고 싶어서 감사와 기쁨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신앙의 날개가 쫙 펴지면서 인생에 쫙 이렇게 날라오르는 거죠. 갑자기 날라오른다고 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저기 봤더니요, 저기서 천사가 이렇게 슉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오네요. 여러분, 진짜 그 축복의 날개를 활짝 펼치시기 바랍니다. 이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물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있는 교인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리스도께서. 그러면서 이 종의 어떤 종의 멍에를 다시 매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자유함으로 얻으라는 거예요. 결국 이 자유함을 얻는다는 것은요, 그 특권을 마음껏 누리라는 거거든요, 이게. 좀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 사실 이것만 해도 제가 뭐 한참을 얘기해야 될 이야기예요. 하여튼 뭐 간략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특권을 받고 그 은혜의 그 감동 안에 있으면 자유로울 수밖에 없어요. 거치는 게 없는데 뭘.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혁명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느니라. 종이라 안 한대요. 이제 자유를 허락하신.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대요. 종은 주인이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 내가 내 아버지께 드린 것을 다 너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이제 목회를 하면서도 이렇게 직장생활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해요. 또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목회적 차원보다는 또 선교적, 또 전도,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목사님들과 할 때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목사님들이라든지 또 높은 자리에 있는 또 이런 분들이라든지 또 일터의 어떤 대표라든지 이런 분들이 어떤 일을 하냐면요, 말을 잘 안 해요. 계획들도 잘 안 해요. 그래서 물어보면요, 네가 알 필요 없대. 왠지 아세요? 직원이라 그런 거예요. 내 밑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고 내 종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들은 딱 그런 생각만 갖고 있어요. 정말 참 죄송한 표현 한마디만 할게요. 썩어 빠진 생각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교회 집사고 장로고 목사야? 말도 안 돼. 하나님이 우리 같은 죄인 진짜 벌레만도 못한 애를 종 아니야, 니네. 친구야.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런 직장치고 그렇게 하는 단체치고 정말 잘 되는 걸 못 봤어요. 가족 같고 정말 친구 같고. 교회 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 직분 받으신 분들, 또 교회를 운영하고 뭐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 저는 다 같이 나누고 얘기하고 그래야 돼요. 그거를 갖다가 아니 넌 몰라도 돼, 이렇게 하면 벌써 거기서부터 우리는 벌써 끊어지는 거예요. 그런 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모두가 다 같이. 특별히 우리 침례교는요, 회중 정치를 합니다. 모두가 다 만인 제사장이에요. 우리가 다 같이. 아무튼 제가 또 <laughs> 헛소리를 또 했네요. <laughs> 여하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종은 억지로 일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친구는 그렇지 않아요. 기쁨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종은 명령에 따르지만 친구는 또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저 그냥 사랑으로 순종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로마서 8장 15절에 이것들을 확증해 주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종이 아니라 이에요. 종의 영. 그 종의 이 머리 안에 있는 거 샥 그냥 400년 동안의 그 종살이 샥 그냥, 응? 허구한 날 어디에 그냥 매여서 그냥 바빌론의 포로에 뭐 어쩌 싹 다 떼버려라 이거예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뭐라 그래요? 양자의 영, 내 자녀의 영을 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 그런 특권을 가진 우린 그런 사람들이에요. 어디 가서 쫄 것도 없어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거운 종교적 의무를 억지로 감당하기를 그렇게 원하지 않으세요. 그거를 사랑받는 자녀로, 신뢰받는 친구로서 자유롭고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이시죠? 정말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의무를 감당해야 할 그 피곤한 그런 종교인이 아니에요. 무당같이 그런 종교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야말로 천국의 특권을 받아서 지상에서 이미 그냥 천국을 맛보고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이자 친구이자 백성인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저를 따라 우리들 자신에게 선포 좀 했으면 좋겠어요. 큰 목소리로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어요. 넘겨보세요. 됐나요? 예배는 우리의 권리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권리입니다.
아멘. 기도는 우리의 특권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특권입니다.
드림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드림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섬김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섬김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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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야, 와서 이 거룩한 자리에 동참해서 함께하자. 예배로 부르시니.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동참해라. 언제나 하나님의 문은 열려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여러분, 이번 주간 신앙의 모든 순간마다 아휴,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또한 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 거울 보잖아요. 여러분 다 거울 보시죠? 거울 안 보는 분 계시나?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 보잖아요. 거울 볼 때 아휴, 이러지 마시고 거울을 딱 보면요. 헉! 저는 그래요. 되게 놀라요. 거울 보면 너무나 잘생긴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거울을 딱 보면서 어휴, 너무 예쁘네. 네? 와, 너무 잘생겼다. 이렇게 하고선 오늘도 하나님 기대합니다. 제게 베푸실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하루를 좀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루가 진짜 달라지고요. 그 하루가 쌓여서 어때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정말 달라질 거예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뿜뿜 뿜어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주변에 흘러넘치게 되면 그것이 전도 아니고 뭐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베드로 2장 9절의 말씀으로 우리 마무리할 텐데요. 베드로 여기 나오나요? 옆에 있죠? 여기 옆에 있죠? 그러나 너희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자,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